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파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보여드릴 거냐면 저희 클랜원분 중에 항상 1등을 고집하시는 분이 계시죠. 바로 그분은 후레이님입니다. 후레이. 계란 후라이 아니에요. 후레이님입니다. 후레이님. 후레이님이 쓰는 덱을 봤는데 여러분, 이분의 덱을 토대로 제가 미리 땡겨왔죠. 덱을 땡겨왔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덱으로 어쨌든 제가 그랜드 도전에서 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레이님 거 보시다가 좀 제 플레이를 보시면 약간 눈 썩을 수도 있지만 좀 양해 바랍니다. 예, 양해 바라요. 좀 어렵네요. 다시 해봅시다. 자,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들어가자. 아, 감전 썼어야 되는데 아쉽다. 감전 썼으면 대박이었는데 아쉽죠. 좋아. Baby Dragon 데미지 무시하면 안 돼, 임마. 자, 좀 비슷한 상황이에요, 후레이님이랑. 후레이님은 골렘이었긴 했는데 저는 이제 자이언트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볼로로 계속 딜을 넣으면, 꾸준히 넣으면서 토네이도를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이죠. 어우씨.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고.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기사를 넣어야 되나? 넣지 말자. 그냥 무덤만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무덤. 일렉트로 마법사 뒤에 넣어, 깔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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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드디어 타워 한번 깨봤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여러분 해봅시다. 해봅시다. 해보자고 우리. 자, 그 다음에 자이언트였죠, 상대방. 볼러를 이쪽에 깔게요. 이쪽에 깔고 스파키! 스파키면 이제 승리는 저의 확신인 것 같습니다. 네. 저만 잘 막으면 돼요. 네. 자, Baby Dragon을 이쪽에 깔아야 될 거예요. 이쪽에 깔고 이쪽에 깔아서 바퀴를, 아, 맞아, 맞아. 나 일렉트로 마법사 있었지? 와, 힘들죠, 이러면은. 이러면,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뭐야, 뭐야! 스파키 살았어? 스파키 죽은 줄 알았는데? 일렉트로 마법사로 못 잡았구나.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네. 씨. 진짜 깜짝 놀랐어요. 자, 그리고 무덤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독마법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타워까지 깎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마 거의 포기 상태죠, 상대방은. 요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저 계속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3 크라운. 오케이. 좋았어. 자, 후레이님 명성에 먹칠하지 말자고 우리. 자, 다음 가봅시다. 다음. 적응되니까 좀 할만한데? 부루부루님 안녕. 쌍따봉. 여기 쌍따봉. 쌍따봉. 니킹 일치 하시네요. 아, 클행 일치. 클랜 그거랑 일치가 되네요. 오케이, 인페르노 좋아. 스타트가 좋아요, 지금. 스타트가 좋아. 요거는 이렇게. 아, 뭐야, 미안해. 야, 형이 미안해. <laughs> 미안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갑시다, 갑시다. 들어갑시다. 자, 도둑 후두를 패라 그래. 형은 쓰겠다. 좋아, 좋아, 좋아. 자, 도둑이 많이, 아이씨. 오케이, 나쁘지 않아. 지금 볼러 딜 넣고, 야, 마법사 좀, 야, 마법사 저걸 또 싹 피해가지고 잘 때린다. 이놈의 자식이. 자, 땡겨. 킹타워 건드리게 하고. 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씨, 답답하네, 이거. 자, 기사로. 인페르노 꺼내겠죠, 아마. 좋아, 좋아. 오, 엘릭서 없나 보다. 와이! 와이! 좋았어. 해골군대 깔끔히 처리했어. 좋아. 도둑이 해골병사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여러분. 자, baby dragon 꺼내고 갑시다. 갑시다. 우리 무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나도 쌍타봉. 나 이제 무덤 들어간다. 이제 무덤 들어간다, 형 이제. 자, 이쪽에 쓰고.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살짝 왼쪽으로 치우쳐서 낸 거야. 인페르노 막으려고. 좋았어, 좋았어. 어이, 어이. 오호이, 시원하다, 무덤. 오호이, 오호이. 오호이, 오호이, 예. 좋았어, 좋았어. 자, 볼로 이쪽에 써주고. 이 자식이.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자, 또다시 무덤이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하면 된다. 그래, 버티자. 삐꾸삐꾸. 삐꾸삐꾸 안 되죠. 삐꾸삐꾸 안 돼. 삐꾸삐꾸 못하게 할 거야. 안 돼, 안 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할 수 있다. 독, 바로 독. 독 질러주고. 그러면서 삐꾸삐꾸 막아주고. 오케이. 와, 이거 좀 어려져. 오, 오, 부루부루님 감사합니다. 쌍타봉. 덱 적응되니까 그냥 훅훅 올라가는데요, 여러분? 완전 괜찮은데? 자, 다음 판 바로 가보도록 하죠. 갑시다, 갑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아이오트즈, 이 아이디를 읽으실 수 있는 분을 제보 받습니다. 네. <laughs> 어렵네요, 아이디가. 자, 처음에 bowler를 꺼내는 게 맞는 것 같아. bowler를 꺼내고, 그 다음에, 자, 자이언트, 자이언트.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맞고 들어갑시다, 우리. 맞고 들어갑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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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야야야, 좀만 더 천천히 가면 안 되냐? 우리 급해, 뭐가 그렇게 급해? 오케이, 오케이. Baby dragon, baby dragon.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무덤 갑니다. 무덤 들어갑니다. 자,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 안 돼, 안 돼. 좋았어. 따봉 날려주고. 자, 뭘 하냐. 또 bowler 땡겨주면 됩니다. 자, 와, 잠깐만, 어이씨. 이거 막아야 돼, 이거. 잘 막읍시다. 괜찮아. 오케이. 일렉트로 마법사를 잘 막았어. 아, 내가 아까 무덤을 저렇게 썼구나. 되게 바보처럼. 저렇게 쓰면 안 되는데. 어쨌든, 좋아, 좋아. 발키리 있었죠? 자, 이제 무덤을 조심해야겠다. 발키리가 있으면 여러분, 무덤을 굉장히 잘 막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돼요. 예. 자, 여기 기사 뽑고. 자이 무덤 덱이구나. 그 덱 안 돼. 요 덱이 더 좋아. 자, 이제 한번 토네이도로 모아가지고 한번 제대로 한번 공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네이도로 이쁘게 모아주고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쁘게 모았죠? 자, 이제 기사로. 볼링, 볼링. 오케이, 좋아, 좋아. 적을 알면 나를 안다. 상대방의 무덤 막는 걸 잘 아니까. 야야야, 급했구나. 급했구나, 친구야. 자, 모아주고. 독이나 맞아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케이, 좋아. 오케이, 요거 막고 요거만 좀 막으면 된다. 네, 좀 막자. 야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야야야야, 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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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마. 아이씨, 빨리 막아, 빨리. 자, 무덤 쓰고. 뭐 시간, 네, 시간이 없네요. 네, 내가 이겼어. 오케이. 야야, 뭐하냐. 후레이님 덱 짱. 적응하니까 그 와중에 벌써 타워를 날릴 뻔했네요. 완벽해. 제가 항상 아이, 사람들이 양심 없어, 맨날 유행하는 덱만 하고 그런데 왜 하는지 알겠네요. 덱이 상당히 <laughs> 좋습니다. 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은 종 모양 버튼 눌러주시면 알림이 가니까 그것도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